할렐루야. 오늘은 십이월 팔일 역대하 팔 장, 요한삼서 일 장, 하박국 삼 장, 누가복음 이십이 장 말씀이에요. 역대하 팔 장은 솔로몬의 번영을 보여주고 있어요. 솔로몬은 이십 년 동안 건축을 했습니다. 그 후에도 후람이 되돌려준 성읍들을 건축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게 했어요. 솔로몬은 정복한 곳에 성읍을 계속해서 건축했습니다. 또한 솔로몬은 바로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고 그녀를 위하여 왕궁을 건축해줘요. 아, 건축을 이토록 많이 하였다는 것은 솔로몬의 부강함을 보여줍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규례대로 성전을 돌보게 했습니다. 솔로몬의 부강함이 어디에서 나왔는지를 보여주죠. 솔로몬이 하나님과 성전을 중심으로 살 때 하나님은 그에게 약속하신 복을 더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울 수 있어요. 요한삼서 일 장은 교회 안에서 어떻게 성도가 교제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형제들에게 사랑을 보여야 되죠. 그러나 분별력도 필요합니다. 요한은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를 가르치십니다. 그는 요한의 일행을 악한 말로 비방하였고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않았으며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마저 쫓아내버렸습니다. 디오드레베 같은 자가 교회의 지도자일 때 우리는 그를 온전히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가 악을 행하는 자임을 알아야 되죠. 그래야 그를 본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형제들을 항상 기쁘게 맞이합시다. 특히 나그네 된 형제들을 더욱 기쁘게 맞이하십시오. 그것은 신실한 일입니다. 하박국 삼 장은 하박국 선지자의 응답이에요. 믿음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대답을 그 듣고 난 후에 하박국은 다시금 기도하기 시작하죠. 당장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은 아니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영광 중에 오셔서 악인들을 심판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을 두르셨으며 분을 내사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그의 믿음이 굳건해진 거예요. 심지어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눈앞에 풍요와 행복이 없어도 오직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다는 하박국 선지자의 믿음은 일 장과는 사뭇 다르죠. 하나님의 말씀에서 확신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에 확신을 주기 때문이죠.
누가복음 이십이 장은 유월절 만찬과 재판을 받는 예수님 이야기예요. 유월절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처럼 피를 흘릴 것입니다. 그날에 예수님은 떡과 포도주 만찬을 베푸시고 당신의 죽음을 알리십니다. 예수님께서 체포되세요. 그리고 공회 앞에 서서 재판을 받으십니다. 왕이요 재판장이신 예수님께서 사람 앞에서 재판을 받고 계신 거죠. 그러나 이 참담한 일은 하나님의 뜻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이 참담한 사건을 통해서 영광스러운 구원을 이루어내셨습니다. 제자들마저 예수님을 배반할 만큼 현재 상황은 비참했지만 하나님은 이 사건을 들어 우리에게 기쁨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의 형편이 아니라 장차 올 영광을 생각하며 소망 안에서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죽으심으로 높아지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가 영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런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